남자의 사주를 어, 가져야 되는데, 근데 이분 결혼할까?
왜요, 왜요, 왜요?
사주가 외로움이 아니고 당신이 외로움을 즐기는 사주가 있어.
아, 여성분이? 어.
오, 근데 궁합으로 보면은 되게 잘 맞아.
음.
왜 잘 맞냐? 남자가 여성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주.
음.
무척도 이, 이분한테 바라보는 사랑이 많을 거다.
음.
애교도 마찬가지. 하는 것도 말 그대로 우리가 내조성이라 그러잖아요. 연상을 만나야지 백 년을 산다.
음.
말대로 말, 이혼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총각도사 장주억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그 선생님 이 시- 점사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 궁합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네. 어, 그렇죠. 궁합은 진짜 인생관이 출발인데 중요하지. 음.
오, 제가 오늘 그러면은 오늘은 진짜 방문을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제가 두 사람의 남자분 한 명과 여자분 한 분 해가지고
음. 남의 저, 그러니까 남의 궁합을 봐달라.
예, 예, 예.
어, 어, 네.
정말 네, 누구인지는 말하면은 이게 또 선입견이 생길 수 있으니까 사주로만 봤을 때 이 두 사람의 궁합이 어떤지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그럴게요.
좋습니다.
네.
네. 일단은 그럼 여성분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육십칠 년
네. 육십칠 년
남성분 같은 경우는 연하예요.
연하.
네, 칠십사 년 사월. 네.
어, 근데 육십칠 년 어, 팔월 십오일이라는 여성분은 치마둘레 여자.
네. 어...
강한 사주야.
오, 예.
겉으로도 강할 거다. 남자의 만큼의 강한 사주를 가졌는데 이게 있어. 강한 만큼의 눈물이 많아. 그 이분 같은 경우는 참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치마둘레 여자다. 남자의 사주를 어, 가져야 되는데, 근데 이분 결혼할까?
왜요, 왜요, 왜요?
사주가 외로움이 아니고 당신이 외로움을 즐기는 사주가 있어.
아, 여성분이?
어, 그러니까 내가 일하는 거나 내가 하는 것도 나댄다 그러잖아.
어. 음.
나대는 사주가 좀 많고.
어.
어, 또 어딘가 모르게 또 있지. 이 부분 같은 경우는요, 제삼자 거를 책임지고 있지 정리정돈을 좀 많이 해주는 편이야.
아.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솔직히 말해서 어, 치마들려 여자.
예.
난 남자 같은 막 장군 같은 사주를 가졌어.
어.
장군 같은 사주를 가졌어.
네.
그래서 나는 이 소리를 하는 거야. 결혼할까? 어?
음.
둘이 궁합이라 그러잖아.
네.
그리고 남자가 연하잖아.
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여성분은 분명히 강한 사주가 있기 때문에 누가 좋아한다 그래도 어?
음. 음.
너 그만이야. 이런 스타일이야. 속으로는 안 그러면서도.
네.
그러긴데 외로움을 고독을 자기가 말그대로 즐기는 사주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아까 몇 년생이라 그랬어? 어우, 이건 바뀌어됐네. 근데 궁합으로 보면은 되게 잘 맞아.
음.
왜 잘 맞냐?
음.
남자가 여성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주.
음.
그래서 이 소리를 해. 궁합을 봤을 때.
음.
순간 아플래 평생 아플래 이 소리를 합니다. 나는 두 가지 얘기해요.
음.
순간은 헤어지면 그만이야.
음.
평생은 평생 가슴앓이 하거든요.
음.
궁합이 좋아. 근데 나는 이게 있어. 이, 어, 팔월 십오일 육십칠 년이라는 이분께서 결혼할까가 이게 걱정이라는 거지.
음. 아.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겉으로는 강하면서도 속으로는 외로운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작년부터 뭐가 아니고 이, 삼 년부터 아 나도 이제는 아 나는 외롭다.
네.
나도 이제는 조금 평범한 삶이라 그러잖아.
아. 음.
평범한 삶, 여성으로서 사랑을 좀 받고 싶은 마음은 백 퍼센트 있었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내가 봤을 때는 어, 육십, 어, 칠십사 년생이라 했잖아요.
음. 네.
사월 십오일이라는 이분하고 올해 여름에서 구월, 시월이 보여요.
음. 음.
팔, 어, 구월, 시월에 연애 같은 거 있잖아.
어, 네.
뭐, 뭐, 우리가 뭐, 우리가 약혼을 해, 우리가 결혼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네네.
이런 게 있어 보여요. 이 왜 이 여성분이요, 올해 홍기가 들어와 있어요.
음.
여성분이 홍기가 들어와 있어. 근데 이분은 한번 실패 본 사람은 아니잖아.
음.
어, 늦게 가나는 사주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나는 둘이 궁합으로 본다면 궁합은 나쁘지 않다. 이 남자가 바라보는 사람. 근데 이거 난 이 소리가 잠깐만 나와. 칠십사 년 사월 십오일 이분께서 무척 또 뭐 연상이라고 하기 전에 무척 또 이, 이분한테 바라보는 사랑이 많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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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교도 마찬가지. 하는 것도 말 그대로 우리가 내조성이라 그러잖아요.
네.
내조성도 남자가 많은 사주고요.
네.
둘이 근데 홍기홍기가 보이는 게 연애해?
약간 그런
내가 보기에는 연애 홍기는 없어 아직까지.
어.
바라보는 사랑, 눈팅,
아, 약간 좀 썸?
썸, 애들 맞아.
어.
이게 바라보는 사랑 있잖아. 이 남성분께서 보이지 않게 보이지 않는 짝사랑이라 그랬잖아.
어. 어.
이게 자꾸만 그런데 그게 무슨 궁합이야?
그러면 선생님 궁금한 게 이 두 사람이 실제 연인으로 발전된다면 이 두 사람의 궁합은 괜찮은 궁합인가요?
음. 어, 그렇죠.
어.
왜 그러냐면 이, 어, 칠십사 년, 어, 아까 사월 십오일 이분 같은 경우는요, 연상을 만나야지 좋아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의 이상형을 연상이 좀 많은 사주예요.
음.
그리고 연애 따로 결혼 따로라 그러잖아요, 우리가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왜 그러냐면 칠십사 년, 어, 사월 십오일은 연상을 만나야지 백 년을 산다.
음.
말대로 말, 이혼수가 없다.
음.
근데 아, 어, 이 여성분이 내가 보기엔 결혼할까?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홍기홍기 결혼 홍기가 좀 약한 게 아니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내가 항상 있지 외롭지 않다는 게 있어.
네.
그리고 이게 있잖아.
음.
자유의 영혼 이런 스타일이거든.
음.
그래서 어딘가 매여 있고 가정을 가진다, 자식을 낳는다, 이거를 할 자신이 없는 분이야.
음.
본인 자체가. 그래서 나는 궁합은 나쁘지 않다.
네.
궁합은 나쁘지 않은데 아, 나는 좀 안 좋은 소리지만 칠십사 년생이 바라보는 사람 짝사랑이다.
과연? 네. 짝사랑.
이거로 끝날 확률이 좀 많다.
아, 아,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구월, 시월에 어, 최종적인 게 있어.
네.
이거에 어, 여름에서 가을을 들어가면서 겨울을 들어가면서 어, 이게 없으면은 뭐랄까 좀 어, 어떤 해프닝 이거 있잖아요.
음. 음.
이런 거로 서로 좋은 관계가 될 거다.
음.
어, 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여성분은요, 무슨 남자 같은 사주야. 그리고 진짜 겉으로는 하하하 하고 막, 막 누구 말대로 큰 소리 뻥뻥 치는 사주인데 눈물이 엄청 많아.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안다? 좀 안 좋은 소리 좀 할까? 안 좋은 소리 해도 될까요?
네, 그냥 나오는 대로.
환경적인 슬픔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가정사와 결혼이라는 거를 쉽게 안 할 거다.
네.
난 이 소리를 좀 하고 싶어.
아.
연애는 좋아. 아까도 했잖아. 연애 따로 결혼 따로라 그랬잖아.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여성분 같은 경우는 어딘가 모르게 어, 팔월 십오일이라 그랬잖아요.
네.
무척 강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또 이분이 또 뭐가 있는지 알아요?
음.
나중에 이분 같은 경우는요, 좋은 일을 좀 많이 할 것 같아.
음.
결혼이라는 상할보다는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주도 많을 것 같고, 좀 뭐랄까 어딘가 모르게 뭐 부모, 동기, 정, 항, 형제, 사촌, 직계까지 또 친구들까지 다 챙기는 사주가 많아.
음.
음, 그래서 나 근데 나는 내가 점을 잘못 보는지 몰라도 어, 커플가 어떤 해프닝 같은 거 같은 거지 결혼, 결혼을 한다 안 한다 이거를 나는 올해 결정이 어, 여름에서 가을에 이게 결정이 안 지면 좀 해프닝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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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남성분이 조금 짠하네. 나 나는 모르겠어.
아.
바라보는 사람 짝사랑 같은 거 있잖아. 가슴앓이 한다 그래. 나는 몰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어.
그러면은 어쨌든 선생님 말씀은 궁합은 나쁘지 않다.
근데 일단 궁합은 나쁘지 않아요. 어, 궁합은 좋다. 그 대신 뭐냐면 여성분이 진짜로 나 이제 결혼할 거야 그럴 것 같으면 결혼할 것 같아.
음. 음, 알겠습니다. 이건 두 분한테 달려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